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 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아, 대구지방은 이제 본격적인 봄 날씨가 되었습니다. 비도 봄비도 그치고 날씨가 화창합니다. 예. 요다킴 Ultrasound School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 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박수현 선생님 증례입니다. 우리 박수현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octor 수현 박. 예. 그러면 증례 토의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어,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에서 제가 만든 초음파 교육용 유에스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새롭게 제작한 어, USB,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이 유에스비가 초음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USB 일 번, 이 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USB 일 번은 알초사 초음파 증례토의 PPT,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선생님들의 초음파 증례 큐 앤 에이를 장기별로 피피티로 정리했습니다. 초심자에게 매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acute abdomen 급성복증의 초음파 진단입니다. 급성복증에 대한 일본 초음파 교재를 제가 해설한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간결하고 이해하기 쉽도록 되어 있습니다. USB 이 번에는 중요 질환 초음파 해설입니다. 유튜브 김일봉에 올린 초음파 강의를 선별해서 강의 동영상과 피피티를 같이 저장했습니다. 아홉 개 파트로 어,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과 유에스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의는 김일봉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하십시오. USB 일 번, 이 번을 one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증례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삼 세 여성으로 지방간과 multiple hepatic cyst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보스니아 어, both kidney cyst 이외에 특이한 소견이 없는 분으로 검진에 사용 시행된 abdominal sono에서 hepatic caudate lobe, hepatic 에스원의 papillary process로 추정됩니다. 어, 이 CT 검사 등 추가 검사가 필요한지 또는 close follow-up을 해야 될지 여쭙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영상을 한번 예, 가기 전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심하부 종단상 보시면 left hepatic vein이 있고 요 ligament, falciform ligament 에스원이 있습니다. 이 아이브이씨를 둘러싸운 에스원인데 이 부분이 좀 돌출되어 있네요. 여기 어, caudate lobe의 papillary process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심하부 횡단 스캔을 해봅니다.
횡단 스캔 pancreas head에 인접한 <coughs> 예, 종괴가 보이면 이거는 caudate process enlargement, 그러니까 papillary process enlargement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pancreas거든요. Pancreas에 가깝게 있으니까 이거는 caudate process로 생각됩니다. 만일 이러한 영상이 보이면 어, 뭐 더 이상 어, 스타디 필요 없이 follow 초음파를 권합니다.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어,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 left hepatic branch, 여기 liga falciform ligament, 아이브이씨, 아 여기 아이브이씨, 어, 아이브이씨가 쭉 들어갑니다. 여기 에스원, 요 부분이 에스원의 papillary process enlargement입니다. 여기도 에스원이 됩니다. 다음 영상 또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영, 예, 여기 에스원 어, papillary process enlargement, 여기 어, pancreas head입니다. Head와 가깝게 어, 돌출되어 있습니다. 이건 stomach의 antrum입니다. 아, 좋은 증례 보내주신 박수현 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